<laughs> 펀트프렌즈. 토끼의 귀를 찾아줘. 토끼 귀가 대체 어디 있는 거지? 음, 돈트, 또 네가 숨긴 거 아니야? 숨겨놓은 블록 좀 꺼내봐.
하, 어디 한번 보자. 아, 잠깐만. 토끼 귀는 없고 이건 어때?
아, 이게 뭐야? 이건 내 귀가 아니라고.
아, 그렇네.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아, 어, 어, 이거다, 이거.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돈트, 이것도 토끼 귀가 아니잖아.
하, 왜? 멋지기만 하구만.
<laughs> 에이, 토끼야, 그만 울어. 뚝, 우리 이제 정말 귀를 찾으러 가보자. 잘 생각해봐. 마지막으로 귀를 본 게 언제인지. 아, 맞다. 어제 연못 근처에 있을 때만 해도 갖고 있었어. 그때 오리랑 인사하다가 연못에 비친 내 모습을 봤거든. 음, 그럼 우리 연못으로 가서 오리에게 물어보자. 음... 어? 이건 젖소 울음소리인데? 맞아. 이 근처에 농장이 있거든. 농장 가까이에 연못도 있어.
아, 근데 젖소가 왜 저렇게 우는 거지?
돈트, 아까 그 뿔! 젖소가 뿔을 달라고 울잖아. 얼른 뿔을 가져다 주고 와.
아, 아, 그게 젖소 뿔이었구나. 아, <laughs>
에이, 돈트는 못 말려. 연못은 여기인데 오리는 어디에 있지? 아, 돈트, 너 아직도 젖소에게 뿔을 안 돌려줬어?
아, 내가 다 상관이 있어.
에이, 못 말려. 펀트, 돈트, 둘이 그만 싸워. 내 귀를 찾아준다 했잖아. 아, 아, 미안해. 내가 귀를 꼭 찾아줄게. 어? 여기엔 없는데. 어? 저기 오리 좀 봐. 어? 오리가 내 귀를 갖고 있어. 오리야! 오리야! 오리가 너무 멀리 있어서 안 들리나 봐.
아, 방법이 없네.
아, 내 귀. 걱정하지 마, 토끼야. 나한테 방법이 있어.
오리야, 널 얼마나 불렀다고.
왜? 무슨 일인데?
너 왜 토끼 귀를 달고 있는 거야?
뭐라고? 이게 토끼의 귀였어?
아, 이상하다. 우리에게 잘 어울리는데.
야, 돈트. 멋진 뿔을 달랬더니 토끼 귀를 준 거였어? 어쩐지 애들이 날 슬슬 피하더라고.
뭐야, 그럼 돈트가 오리에게 토끼 귀를 준 거야?
아니, 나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예, 어, 어, 어.
에이, 거기서 돈트! 얼른 토끼 귀를 돌려줘!
마, 아, 맞다. <laughs> 알겠어, 판트. 어,
아, 토끼야, 미안하다. 난 그냥 멋진 뿔을 갖고 싶었던 거였어.
괜찮아. 다시 귀를 찾게 되어서 기뻐. <laughs>
저기, 그럼 나는 이만 젖소랑 임팔라를 만나러 가야 해서.
거기서 돈트! 토끼랑 오리에게 사과하고 가야지.
토끼야, 오리야, 미안하다.
아, 진짜 못 말려. 펀트프렌즈!
지한이가 정리해 과자 넣는 거.
읽어볼까요? 여기 보고?
지한이 저기 들고 다니는 과자 들고 있는 거 좋아?
U A R.